네, 아스테라시스, 네, 미트박스 기관 확약 네, 공시됐죠. 아스테라시스는 65%, 기관이나 우리나 보는 눈은 비슷한 것 같고, 미트박스는 네, 확약이 0%고요. 미트박스는 총 주식수 네, 550만 주, 네, 공모가 19,000원, 네, 밴드 하단이었고요. 시가총액 1,000억이고요. 환매청구권 없고, 배정은 다 됐는데 네, 확약이 하나도 없습니다. 수요예측 때 확약이 없었고, 최종 확약도 없고, 유통가능 주식수는 그대로죠. 216만 주, 411억이고요. 네, 비율은 39% 정도 됩니다. 빨조비는 0이고, 비례 한 주가 873만원이었고, 균등은 1.39주였죠. 1월 23일 상장이고 환불 이틀이었기 때문에 비례 손익분기점은 2만 한 400원 정도 선이고, 균등한 분들은 미트박스가 미래였죠. 저는 뭐 균등밖에 안 했고요. 한 주인지 두 주인지 보지도 않았습니다. 네, 수수 없는 계좌만 네, 청약을 해서 균등 받았는데, 뭐 한 주씩 받았다 그러면 뭐 네 주 받았을 테고, 네 계좌 청약했으니까 뭐 조금 더 받았으면 한 6주 정도 받았겠네요. 4주만 받았기를 <laughs> 괜히 청약했나 싶기도 하고, 첫 공모주다 보니까 1월이 비교적 공모주가 좀 양호하고, 1월 첫 공모주는 경쟁률이 말도 안 되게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종목이 그닥이다 보니까. 다음 아스테라시스죠. 네, 총 주식수 3650만 주고요. 네, 공모가는 밴드 상단이었고 시가총액이 1670억이고요. 환매청구권 당연히 이건 없고, 확약이 굉장히 많이 잡혔죠. 60 한 5% 정도 잡혔고요. 수요예측 때 9.7%였죠. 굉장히 많이 잡혔고, 여성 관련주, 피부 미용 관련 테마죠. 최근 한 4년 정도 여성 관련 의류나 피부 미용 뭐 이런 여성 관련이 붙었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보여줬었고, 최종 유통가능 주식수는 1170만 주고 처음에 유통가능 비율이 조금 높았죠. 확약이 공모주 주식수가 전체 물량의 9.5%, 346만 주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기관이 확약을 많이 잡아줬어도 최초 확약 유통가능 물량 36.61%에서 그렇게 많이 내려오진 않았죠. 32%. 근데 빨조비는 굉장히 높아요. 빨조비는 제가 만든 데이터고요. 상당히 유통가능 비율이랑 기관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이거 나누기 이걸 한 거죠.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기관 확약이 많고 유통 비율이 낮으면은 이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최근에 상관관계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한 1, 2년 정도는 굉장히 잘 맞았었는데 그래도 2.20이면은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사실상 근데 확약이 높지 않은 이상 이런 수치가 나올 수가 없고, 균등이 5.21주였고요. 4주, 5주, 5주, 5주 받았겠네요. 5주, 5주, 5, 4, 20, 5, 6에 21,000원씩 정도 받았을 테고, 저는 비례까지 청약을 했고요. 비례 한 주가 824만원 나왔습니다. 환불이 이틀이었기 때문에 5,900원. 비례한 분들은 한 6,000원 정도 팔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자는 파킹 통장 이자는 3% 정도로 계산이 된 거고, 1월 24일이죠. 세 종목 동시상장이고, 동시상장이라는 게 네, 조금 걸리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